그래요?
도끼님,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 근데 전 망구랑님 익숙해요.
어?
아, 어, 어, 진짜요? 왜, 왜요?
응. 저 망구랑님 좋아해요.
<gasps>
아니, 야, 이혼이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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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예?
아니, 단추야 친구 소개시켜준다면서!
아, 잠깐만. 정단이, 나, 나 초대권 취소할게.
아니,
아니, 아니,
정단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아,
이미 다 왔잖아.
미안한데, 이- 내, 내 남편이야, 도끼는.
아. 아, 둘이 그런 사이야?
어, 그런 사이.
예.
끄덕여, 도끼야.
응?
어, 네, 맞아.
아, 아, 그런 사이구나.
음, 그런 사이야.
음, 아,
음,
좀 잡혀 사는 편.
아, 알았어. 나도 그럼 딱 그 전까지만 친해질게. 어때요, 도끼님?
음, 오케이.
전 좋아요.
아, 좋아요.
뭐든 좋습니다.
근데 저 도끼님 많이 봤어요. 함장님이잖아요, 도끼님.
그럼요. 아니, 많이 알고 계신데.
당연하죠.
어, 아니, 망구랑님. 아, 나 망구랑님 나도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저희, 아니, 그니까, 아니, 제가 분명히 그때 무슨 게임을 하면서 머동님이 함장님, 함장님 하던 기억이 나거든요?
머성님이 함장님, 함장님 하는 기억이 난다고요? 아니, 근데
아, 딱 그 부분이 기억이 나요.
그거는 혹시 그거 아니에요? 저거, 저거, 저거 뭐지? 어몽어스 하실 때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아, 그니까 어몽어스인데 무슨 쓰리디 어몽어스인가?
아, 그때 머동님이 그 우정이님 시체 보고 자꾸 함장님이라고 하셨대요.
아! 아, 그래서 내가 계속 아, 뭔가 혼자서만 내적 친밀감 갖고 있었나 보다.
제가 없긴 했음, 거기는.
예?
아니, 그때 머동님이 자꾸 막 이제 도끼님이다, 함장님이다, 함장님 이래가지고 나 약간 합방했다고 생각했나
<laughs>
음,
봐.
아니, 머동님이 날 너무 좋아해서 그래.
음. 아, 예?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아, 다 단추 눈 돌아간다. 안 돼요, 도끼님 단추 눈 돌아간다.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는 그냥 인기가 많다는 소리야, 그냥.
음, 음. 아, 예?
단추야, 괜찮아.
아니, 아니, 그런 인기 말고 다른 인기.
예. 음.
아니, 근데 둘이 무슨 사이길래 단추가 이렇게 눈이 뒤집어지는 거야?
그냥 갑자기 관계가 이렇게 혼자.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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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진짜 어느 순간 갑자기.
음, 음. 저, 우리
아,
아, 그 정도가 아니었는데.
삼 년을, 삼 년을 알고 지낸 사이야.
아, 뭐야, 삼 년이나 됐어?
음, 우리 삼 년 차야.
좀 되긴 했죠.
아, 뭐야, 그, 친하긴 하네. 엄청 친하네.
어,
응, 응.
어, 소개시켜줘서 고마워. 그러면 도끼님, 저도
어,
네.
거기까, 절대 둘 사이에 끼진 않을게요. 근데 어디 가서 친해졌다고 말할 수 있는 사이까지는 괜찮, 괜- 괜찮지, 단추야?
그건 아니지.
그렇겠죠? 왜?
어? 그럼 혹시 어느 사이까지 괜찮아?
아니, 말이 조금 했는데 뭐. 아, 무슨 소리야. 일단 노래 들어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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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게 소개를 받은 건데 그 정도까지는 안 된다는 게 참 관계가 어렵죠?
도끼님, 에, 에. 어, 저희 그 몰래 친해지죠, 저희?
네, 단추가 원래 좀 그런데 괜찮을 거예요. 음, 음.
괜찮아요. 저희 몰래 게임도 하고 제가 뒤띠고 보낼게요, 도끼님.
아, 그럼요. 나 망구랑님이랑 게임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
그러니까 저 사실 도끼님이랑 얘기해보고 싶었는데 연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니까 망구랑님 맨날 얼굴만 보고 말은 한 번도 못 걸어봤다니까.
그니까. 저 도끼님 클립 삼백육십칠 개 봤어요.
아, 뭐라는 거야. 나는 망구랑님 유튜브 채널 완전 챙겨보잖아.
아, 진짜 뭐야.
<laughs> 아, 아, 너무 오래 걸리면 뭐라 한다.
부끄럽게 진짜로. 나, 나 선원이 돼서 함장님 배 타고 싶어. 어떡해.
아, 아, 진짜. 또 그러신다, 이거.
노래 노래 시작한대요, 여러분.
와.